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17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또 밭에 묻힌 <laughs> 보물, 저번 주에는 씨 뿌리는 비유로 일주일을 <laughs> 살았는데 이제는 이제 보물 이야기를 하죠. 이 밭에 묻힌 보물이 곧 하느님 나라죠. 하느님 나라는 우리에게 무엇일까요? 행복이죠. 이 세상에서부터 행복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죠. 하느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일이 아니라 뭐죠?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의로움과 기쁨과 평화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느님 나라는 우리가 밭에서 이 세상에서 발견하는 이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를 의롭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고 평화롭게 해주는 어떤 성령님과 같은 무엇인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이라고 해도 되고, 근데 성령님이라는 게 뭐죠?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주시는 선물인데, 선물은 피 흘림을 의미하고 하느님께서 선물을 주실 때 조금 주시지 않고 당신 자신을 주시죠. 그러니까 당신의 살과 피를 의미하는 거죠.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살과 피가 정말 보물로 보일 수 있다면 이것을 이 세상 다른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이제 이 밭을 사게 되는 거죠. 따라서 주일 가톨릭 스튜디오에서 한 강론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이렇게 행복과 고통이 시소처럼 이렇게 돼 있대요. 근데 이 세상에서 쾌락을 찾으려고 그러면 이제 쾌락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럼 고통이 이제 줄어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것이 이렇게 평행하게 만드는, 그래서 여기 시소가 왔다 갔다 하게 그래야 건강하잖아요. 그런 게 돼 있는데, 쾌락을 스마트폰이나 안 좋은 것들이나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쾌락을 금방금방 채우면은 얘네들이 고통을 자꾸 가중시켜서 얘네들이 올라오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점점 더 큰 쾌락으로 채우지 않으면 안 되게 고통이 점점 쌓여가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아무리 쾌락으로 채우려고 하더라도 잠깐 내려갔다가 이 고통의 무게가 너무 무거우니까 이렇게 아무튼 계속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진짜 행복인 거를 찾는다면 이 세상에서 고통스러운 그런 사실 술이나 먹고 마시는 거나 어떤 돈이나 쾌락이나 어떤 권력이나 이런 것들은 잠깐의 맛인데 그런 것들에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나를 해방시켜 줄 수 있는 이 보물, 여러분들은 찾으셨죠? 그 보물이 바로 하느님 나라인 거죠. 근데 이제 그 가치를 안다면 이 세상 것들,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들을 끊기가 너무 쉽겠죠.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라고 아이언맨의 주인공인데 어렸을 때부터 마약 중독, 이제 너무 힘든 거죠. 그러면서도 이제 고통 중에 있으면서도 그 고통을 잠깐 하려고 엄청난 마약을 이렇게 하면서 잠깐 내려갔다 다시 <laughs> 더 큰 고통으로 이렇게 쌓여가는 그런 삶을 살다가 이제 이분에게 이 밭에 묻힌 보물이나 요 진주는 치즈버거였죠. 치즈버거를 먹는데 맛이 없어졌어요. 나는 야, 내가 치즈버거를 이제 마약을 너무 많이 해서 맛을 못 느끼게 됐구나. 그럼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 거죠. 치즈버거인지 마약인지. 그래서 이제 마약을 집어던지고 치즈버거를 선택한 거죠. 내가 더 행복한 거를 이 세상에서 발견해내지 못하면 세속 욕심 마귀, 이 세상에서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이 집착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요것이 불교랑 약간 다른 건데, 불교는 어차피 그것을 집착하게 하는 건 나 자신이니까 나 자신이 꿈과 같은 세상이고 결국에는 이제 없어졌다가 다시 뭉치고 하는 어떤, 그러니까 나는 진짜 나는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렇지만 나가 완전히 없어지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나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이것들보다 그것의 맛을 없게 만들 더 큰 맛을 우리가 발견했을 때 이것들을 끊어버리게 되는 건데, 그것들을 찾지 못한 채, 진짜 하느님 나라를 찾지 못한 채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낙관적 허무주의라고 하는 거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맨날 아침에 눈 떠서 회사 갔다가 애 키우고 맨날 일상이 똑같아요. 그렇게 사는 거 말고 어떤 또 다른 행복이 있는가를 쫓았던 것이 바로 양자경 씨인 거죠. 양자경 씨가 아니라 <laughs> 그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라고 하는 이 영화인데, 이 멀티 우주인 거예요. 우주가 여러 개 있어서 나도 여러 명이 존재하는 거죠. 근데 그 나들은 다 뭐냐면 내가 야 그때 배우의 길을 선택했다면 그때 지금 이 자매님은 그냥 결혼하지 말라는 사람과 결혼해서 미국에 와서 그냥 겨우겨우 세탁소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혹은 뭐 다른 길을 선택했다면 그런 모습들이 이제 그 모습들을 보면서 처음에는 막 부러워했다가 나중에는 결국에는 저렇게 사는 것도 어려움이 있고 이렇게 사는 것도 어려움이 있고 다 거기서 거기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며 그게 이제 이 눈알 하나를 붙이는 거죠. 이게 이제 제3의 눈이라고 그래서 깨달음을 의미하는 거죠. 결국에는 뭐 이런 거 사람 저런 삶 바라지 말고 지금 있는 삶 안에서 행복하게 남편도 사랑하고 아이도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그냥 이 상황 안에서 짜증내지 말고 다른 거 부러워하지 말고 내 삶을 즐겨야 된다. <laughs> 욜로로 가는 거죠. 이걸 이제 여기 이제 허무주의인데 어차피 이 세상 끝나는 거 그냥 놀자. 근데 제대로 놀자. 너무 이렇게 안 좋은 거에 빠지지 말고 서로 사랑하며 그게 이제 낙관적, 그게 이제 니체가 이야기하는 이 세상에서의 어떤 행복인 거죠. 신은 신 같은 거 바라지 말고 우리가 신이 우리를 부러워하게 한번 그냥 그냥 막 살아보자. 뭐 어차피 뭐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이 세상 뭐 이렇게 가는 건데, 근데 이제 그게 되냐고요. 여기 이제 뭐 남편도 남편대로 뭐 그렇고 또 아이든 또 나를 신경 안 써주고 또 아이는 아이대로 사고치고 다니고 왜 나를 낳아주셨나요? 그러고 있는데 뭐 결론은 그냥 그래도 그런 남편 사랑하고 그런 <laughs> 아이 사랑하면서 살자라고 하는 건데 그게 안 된다니까요. 그게 이제 끊어지지가 않는 거죠. 내가 남편에게 바라는 거, 아내에게 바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허무주의는 그냥 흘러가자는 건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만약에 이런 진주를 발견했어요. 그러면 이 진주를 얻기 위해서 내가 집에 있는 모든 거를 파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 있는 모든 거를 판다라고 하는 거는 내 에너지를 다 여기다 쏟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됩니까? 라고 했던 이 일이라는 건 에너지를 쏟는 거잖아요. 내 재산, 내 에너지 이런데 이거를 뭐에 쏟아야 됩니까? 하느님을 알고 나를 아는 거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하느님이 나를 사랑하고 신다는 거를 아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은 주일 강론이 또 그대로 <laughs> 이런 얘기. 아무튼 그 얘기가 그 얘기니까. 그러니까 제일 우리가 밭에 묻힌 보물이라고 하지만 이 보물이 명확히 뭔지를 잘 감이 안 잡히는 거죠. 근데 이게 아이들은 아니 해리 할로우 박사처럼 원숭이를 태어난 다음에 엄마도 못 보게 하고 이렇게 떼어나가지고 이 아이한테 젖을 아무리 줘봐야 이 아이는 너무 불안해요. 내 엄마가 누군지 알고 싶어요. 그래서 철사로 만들고 젖을 주는 엄마와 그냥 따뜻한 헝겊으로 감긴 엄마. 근데 헝겊으로 감긴 엄마를 얘는 진짜 엄마라고 계속 찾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진짜 행복은 이 세상에 어떤 이런 것이 아니라, 아, 내가 부모로부터 사랑받고 있구나. 나의 창조자로부터 사랑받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아야 근원적 불안함에서 벗어나서 이제 그런 이 세상 것들에 대한 집착이 없어져서 끊기가 쉬워진다. 이거는 주일날 한 거잖아요. 근데 왜 자꾸 이렇게 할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 내가 하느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걸 느끼기 위해서 내 모든 에너지를 쏟는다는 거죠. 우리 얘 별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우한 비디오인가 그 SBS인가 아무튼 거기에 한 거를 이제 한 건데, 일주일 전에 별이는 이 진돗개인데 정말 갈비뼈가 다 드러나 있고, 이게 이제 9일 동안 거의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주인을 찾아온 거죠. 이제 이 주인이 이제 어떤 공장 개를, 친구가 공장에서 개를 좀 공장 지키는 개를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별이 집이 파주시인데 파주에서 고양시까지 약 차로 한 40분 거리 한 21km 거리를 이제 차로 이렇게 온 거죠. 근데 이제 파주에서 고양시에서, 근데 이제 개가 이제 어디서 오는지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실려 보내긴 했는데, 근데 자기가 이게 온 이렇게 냄새의 흔적을 맞는 거예요. 그 맡아서 이쪽에서 맞네? 그런 거 이쪽으로 갔다가 없어졌네? 그럼 다시 이쪽으로 와서 내 냄새네? 이렇게 하면서 지그재그로 오니까 이제 오래 걸린 거죠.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게 9일 동안 얘는 가진 모든 에너지를 다 소진을 해서 이 주인을 다시 찾아왔어요. 신기한 일인 거죠. 그러니까 이 주인이 그리고 찾아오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얼굴도 다 찢겨지고 배도 굶고 이렇게 찾아온 이 개에게 행복은 뭘까요?
이 행복은 바로 나의 존재적인 먹고 사는 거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그 공장에서 먹고 살 거 다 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중요하지 않다. 나는 나를 진짜로 사랑해주고 그런 사람 품에 있는 것이 진짜 행복이다. 그러면 하느님의 사랑을 정말 알고 배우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좀 하느님의 사랑을 알고 싶었던 것 같아요. 죽음에 대한 어떤 존재적 불안함 그런 걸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하느님이셔 사람이신 그리스도 10권짜리 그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너무 저는 10권도 작더라고요. 이게 한 100권이었으면 좋겠다. 더 자세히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들은 이걸 보고 10권씩이나 되고 가뜩이나 굵고 글씨 작고 이걸 어떻게 읽냐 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에너지를 쏟지를 못하는 거야. 왜? 나에게 진짜 보물은 그런 게 아니니까. 근데 진짜 보물이 내가 하느님이 존재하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를 아는 게 내가 하느님, 아기가 부모로부터 사랑받기 위해서 주일날 그런 것도 했었잖아요. 아버지한테 성폭행을 당하고 또 엄마한테 외면을 당하고, 근데 그래서 노숙자로 알코올 중독자였지만 계속해서 나중에 뭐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해준 게 결국에는 엄마한테 집 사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이 부모에게 사랑받고 싶은 게 가장 큰, 왜냐하면 나를 존재하게 해줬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근처의 그 불안함은 내 존재적 불안함이거든요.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하느님이잖아요. 그럼 하느님이 계시고 진짜 하느님이 나를 정말로 사랑해 주시는가를 그렇게 믿는다면, 그게 나에게 하느님 나라라고 한다면, 그 하느님 나라, 이 엄마 찾아 삼만리 얘도 있잖아요. 그죠? 신엄마, 김엄마, 김엄마, 엄마 찾아 삼만리 찾기만 해봐라. 그냥 우리를 어떻게 하고 이렇게 도망가 버렸냐? 뭐 이렇게. 그러나 이들이 그렇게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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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만화에서도 욕을 해요. 어떤 놈이 이렇게 썼어. <laughs> 그러면서 <laughs> 힘들어 죽겠네. 뭐 그러면서 아무튼 그렇게 엄마를 이제 뭐 엄마를 찾아봐야 엄마는 이제 죽어가는 엄마를 만나는 거지만, 그래도 그런 엄마가 있는 거를 보는 것이 내 가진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서 찾을 수 있는 보물인 거죠. 근데 안 찾아요. 발견하지 않아요.
이게 세상 살면서도 살아가면서 내가 어렸을 때 제일 불안했던 거는 사실은 부모님으로부터 충분히 사랑받지 못해서 사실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고 다른 사람 이게 내 힘으로 살려고 하고 이런 게 너무 힘들었구나. 내가 정말 부모님이 나를 목숨 바쳐 사랑한다는 것만 느꼈다면 내가 이거 가장 좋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어머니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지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지 굳은 살도 보면서 이것저것 이렇게 내 모든 에너지를 이분들이 진짜 나를 사랑하는가? 그거를 위해서 쏟잖아요. 근데 우리도 그게 돼야 되는 거죠. 행복. 그게 이 세상에서 찾아낸 바로 보물인 거죠. 그리고 그 보물을 찾았다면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이 세월 내 에너지를 돈 버는데 너무 에너지 쓰고 에너지 쓰고 그런 에너지를 모두 다 모아가지고 이분이 나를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그거를 알아가는데 모든 에너지를 다 바치는 사람이 곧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수난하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완전히 만신창이가 되고 이렇게 사랑을 하셨는데 하느님께서 그때 주일에도 그런 게 있었잖아요. 제가 했나 모르겠네요. 판매왕 빌포터라는 분 엄마의 그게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판매왕이 된 거죠. 뇌성마비고 말도 제대로 어눌하고 팔도 못 쓰고 발도 못 쓰고 그런데 엄마가 그 싸주는 인내와 끈기라고 그게 적힌 그 샌드위치 하나 먹으면서 밝게 웃는 이거면 된 거죠. 엄마가 나 사랑하는구나. 이게 성체죠. 이거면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위해서 내 모든 에너지를 소진하는 거죠. 그래서 계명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그게 아니거든요. 네 힘을 다하고 네 생명을 다하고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모든 에너지 가진 거 모든 걸 다 쏟아서 하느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라. 그런데 우리 에너지를 하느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쏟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냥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어차피 천당 가는 건데 뭐 라며 약간 액세서리, 뭐죠? 액세서리가 된다는 거죠. 눈에 붙인 것처럼 그냥 액세서리.
종교가 액세서리인 거예요. 뭐 어차피 나는 천당 갈 거니까 좋아, 이제 이 세상에서 즐기자. 아, 돈이 있어야 좀 좋겠는데 또 좀 많이 먹고 마셔야 좋겠는데 어차피 이 세상. 그리고 왜 뭐 이렇게 고생하면서 뭐 책도 읽고 고생하면서 뭐하러 고생하고 기도하고 뭐하러 미사 다니고, 미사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나오지만 그래도 그게 액세서리. 예, 나 참 죄송합니다. <laughs> 욕한 거 아니고요. 그래가지고 이 정말 우리는 밭에 묻힌 보물을 찾은 사람인지, 이것은 바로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느낌이다. 그것을 위해서 모든 에너지를 쏟고 있다면 진짜 우리가 보물을 발견한 사람이다. 라는 거. 그래서 나는 뭘 위해서 에너지를 지금 쏟고 있는지 이렇게 또 생각하며, 진짜 하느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 거 하나만 가지고, 뭐 저희 뭐 그렇잖아요. 이렇게 평화 인사하고 할 때 저희는 이제 서로 좀 안아주라고 그래요. 좀 이상하지만, 근데 그렇게 안아주면서 저는 뭐 다 그냥 몇 시간 동안 다 일일이 안아줬으면 좋겠지만, 그러면서 아, 나중에 내가 바라던 게 결국에는 이렇게 폭 안기는 거였구나. 이 공동체 하느님 품에 폭 안기는 거였구나. 하느님이 나를 창조하셨고 하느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느낌을 받는 거였구나. 그거를 나중에나 알게 되는 거죠. 예, 저희 이 밭에 묻힌 보물, 나에게 밭에 묻힌 보물은 무엇인지, 그것은 내가 에너지를 쏟고 있는 것이라는 거. 그 에너지를 쏟고 있는 것이 바로 하느님을 알고 또 하느님을 사랑하려고 하는 것이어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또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